ABB의 피브이에스 백이라는 제품으로 요거는 태양광 인버터인데요. 이제 저희가 다른 경쟁사랑 좀 차이점이 이런 접속반이 내장되어 있고 또 채널별로 스트링별로 이제 엠피피티 여섯 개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어 저희 일반적인 개인 발전용으로 쓰실 때 뭐 좀 더 구성하시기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옥외형 자립형으로 그냥 이렇게 구조물에다가 걸이 형식으로 간편하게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접속반 부분이랑 파워 모듈 부분이 분리가 가능하게 돼 있어서 그 유지보수 하실 때도 훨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예, 저희 ABB는 이제 이 지금은 개인 발전용 상업용 인버터를 들고 나왔지만은 원래 저, 저희 회사 자체가 그 전력 회사이기 때문에 이 단순 제품만이 아니라 태양광에 관련된 솔루션, 더 나아가서 산업용 그 자동 제어까지 전부 다 저희가 시스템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좀 더 많은 어필, 그 저희, 저희 제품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목표이고요. 그리고 태양광 시장도 저희가 아직은 어, 진입한 지가 몇 년 되지 않아서 마켓 쉐어가 십 퍼센트 내외로 아주 뭐 미비한 편이에요. 하지만 그 개인 고객들 중심으로 점점 입소문을 타고 좀 더 더 성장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